잘 있었어? 산모야. 너 왜 이렇게 빼쩍 말랐냐 이거? 응? 빼쭉아. 응, 사랑한다고. 사랑한다고. 응? 응? 사랑한다고. 음, 줄, 줄 와이어로 길게 해달라고 말씀드려서 와이어로 길게 해주셨어. 응. 이, 얘는 빼쭉 이렇게 빼쭉 산모식 만들어 왔어. 응, 산모식 만들어 왔어. 나 이거 먹고 있어. 자, 개껌 먹고 있어. 점프만 뛰어. 이 점프만 뛰어. 먹어, 외매야. 산모야, 먹어라. 산모식을 만들어 왔는데, 아, 산모식을 저 친구가 먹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지금 아직도 깡깡 얼어 있어요. 보관이 잘 돼가지고 음, 지금 이게 얼어 있는 상태예요. 얼어 있는 상태라 너무 차가워서 막 부셔가지고 억지로 제 먹이지는 않을게요. 닭고기하고 미역으로 푹 고아가지고 지금 삶은 거거든요. 산모식. 그릇하고 이렇게 놓고 가려고요. 어저께 만났어요. 그 할머니를 만났는데 오늘 약 가지러 가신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거 산모식 놓고 간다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녹으면은, 산모식이 녹으면 우리 산모를 먹게 해줄 겁니다. 요 그릇도 놓고 갈게요. 이렇게 딱 놓고 가면, 아, 요거를 산모식을 여기다가 부어서 쟤를 먹이라는 걸 아시겠죠? 네. 저 시내에 약 가지러, 약 타러 가신다고 없다고 그러더라고요, 오후에. 산모야, 산모야, 너 줄은, 줄이 길어서 다행이다. 산모야, 개껌 먹었네. 개껌 맛있게 먹었어. 응. 이, 이 바짝 마른, 이 바짝 마른 몇, 어? 음, 좋다고, 사랑한다고 안아줄게. 응, 산모. 음, 너 여기 내가 줄자를 안 갖고 왔는데 얘 산모 여기 집 안에 매트하고 그 깔아줄게요. 뼘으로 재가지고. 줄자를 제가 깜빡하고 놓치고 놓고 안 갖고 왔는데, 두 뼘하고 두 뼘 반, 두 뼘 반에 내부 여기 하나, 둘, 셋, 세 뼘 반, 두 뼘 반이네. 여기 안에다가 여기 양 사이드 그리고 바닥에 매트 깔아줄 거예요. 매트. 그 매트. 왜 이래 갑자기? 놀자 그러네. 왜 이래?
아이고, 놀자고. 앙! 매트 깔아줄 거예요. 온수 매트. 온수 매트가 아니 온열 매트. 응? 그 매트 잘라서 넣어줄 거예요. 그 보통 운동하는 매트 있잖아요. 매트를 깔고 거기다 이렇게 양탄자 뭐야 그 무릎 덮개 같은 거, 담요 같은 거 깔아주고. 이거 왕닭가슴살 이거 하나 주고 갈 거예요. 한모야, 오빠 이거 하나 주고 갈게. 응. 잘 먹어요. 먹기는. 먹긴 잘 먹어. 응. 먹긴 잘 먹는데 원체 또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인 것 같아요. 아, 어저께 여기 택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주인님을 살짝 지나가다 만나가지고 오늘 산모식 주고 갈 테니까 잘 챙겨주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얘 새끼들을 다 분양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분양은 다 잘, 정말 잘 키워줄 수 있는 곳으로 보낸 걸로 일단 그렇게 말은 들었거든요. 닭가슴살도 맛있게 잘 먹네요. 개껌, 닭고기 개껌도 맛있게 먹고 닭가슴살도 맛있게 잘 먹어요. 그냥 단지 말랐을 뿐이에요. 좀 그 움직이는 활동이나 이런 걸 보면 좀 건강해졌어요. 몸은 좀 말랐는데. 그래서 얘 그 집 안에 따뜻하게 해주는 것까지 여러분들 공유하겠습니다. 제가 추가적으로 촬영해서 러브하우스, 우리 산모 러브하우스 그것까지 공유할게요. 빼짜가 빼짝 마른 산모개 갈게. 오빠 이제 다 먹었어. <laughs> 빼짜가 <laughs> 이제 갈게 오빠. 사랑해. <laughs> 이거 이거 장난쳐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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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쳐. 응? <laughs> 이게 장난쳐. 이제 아주 그냥 응? 막 막 이렇게 어? 이게 막 개처럼 이제 활동하네. 와와 착착착착. <laughs> 이게 장난쳐. 자. <laughs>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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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제 잘 놀아요. <laughs> 어 이제 잘 놀아. 와 활동한다 활동해. 어, 이제 개처럼 활동해. 힘이 났어요. 닭가슴살 먹더니 힘이 났어. 이제 막 놀아 놀아. 와 장난감 하나 주고 갈게. 장난감 하나 주고 갈게. 장난감. 자, 먹는 거 아니다. 갖고 노는 거요? <laughs> 알아요, 갖고 노는 건지. 자, 물어와. 일로 물어와. 물어와는 안 하네. 어휴, 막 축구를 하고 노네 입으로. 개가 막 축구를 하고 노네. 응? 축구공이라고 축구를 하고 놀아. 입축구.
니, 니 거기가 끝이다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이 친구 그 산모라 가지고 산모식 만들어서 저기다 어저께 말씀드리고 갖다 놨어요. 얘가 애를 낳았거든요.
그래, 애를 낳는데 다 가져갔잖아.
그래서 다 분양해 줬잖아요.
응.
어저께 할머니 저 알아요. 저번에 두 번이나 만들어 드려서. 그래서 저기 산모식 놓고 간다고 오늘 약 가지러 가신다 그러더라고요. 안 계시다고. 저기 놓고 가라고 하셔가지고.
뭐를 그렇게 갖다 준다고?
산모식이요. 미역하고 닭가슴살 삶아가지고 건강식.
아, 아, 먹이는 거.
얘가 얘가 너무 빼짝 말라가지고요.
그래, 너무 말라서.
어, 그래가지고 그 좀 영양식 만들어줬거든요.
어. 아이고, 고마운 애가.
<laughs> 갈게. 얘, 얘 이름 아세요?
예?
호순인가?
호순이.
호순아 갈게. 장난.
호순아, 잘 있어라.
<laughs> 호순아 잘 있어. 배달하러 갈게. 안녕. 닭가슴살 하나 주니까 먹고 막, 막 활동하네요. 개처럼. 그러니까 기운이 나가지고. 갈게 호순아. 안녕. 축구공 갖고 놀아요. <laughs> 갈게. 잘 있어. 안녕.